성찬 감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찬 감찰을 하는 것은 우리가 일주일 앞두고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또 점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쁨교회는 세례를 받은 자가 참석할 수 있고 또 성찬 감찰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또 준비된 자들, 왜냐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죄를 가지고 성찬식 앞에 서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달 동안 살아오면서 설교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왔는지 1월 한 달 동안 우리가 2022년에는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요. 예배의 회복과 또 기도의 회복과 또 우리의 헌신의 자리로의 회복들이, 왜냐하면 우리가 해보지 않은 것은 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 실제적으로 내가 헌신의 자리에 오늘 설교 말씀 들은 것처럼 해볼 때에 그 기쁨을 누릴 수가 있고 또 행복한 즐거운 그런 교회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설교 말씀을 잊지 않도록 우리가 자기 방법대로 많이 해봐야 되는데요. 저는 그 설교 노트를 가지고 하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좀 두꺼운 거 가지고 한 2, 3년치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무거워서 들고 다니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올해는 한 1, 2년 정도 쓸 수 있는 좀 가벼운 걸로. 왜냐하면 자꾸 잊어버리거든요. 이게 들고 다니지 않으면 집에 있을 때도 또 두꺼우니까 가방에 넣어 다니기 힘들고, 그래서 얇은 걸로 좀 회사 갔을 때도 회사 출근 가방에 넣어서 좀 들고 다니면 볼 수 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좀 얇은 걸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자기 곁에 항상 있어야 좀 또 좀 아니면 좀 얇은 걸로 작은 걸로 해가지고 매일매일 그 설교 말씀을 잊지 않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정말 잊어버리거든요. 저도 이렇게 1월 한 달 동안 어떤 설교 말씀을 들었는가 이렇게 보지 않으면 자꾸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잊지 않도록 자기만의 방법들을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찬식을 앞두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나를 살린 것을 잊지 않도록, 점검하고 돌아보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는 설날 명절이 있는데요. 아직까지 가정에서 제사 때문에 고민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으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방법들, 어떻게 하면 좀 피할 수 있는 방법들, 싸우지 말고, 제사 때문에 싸우면 답이 없어요. 또 전도하는데도 힘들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매일매일 우리가 은혜 받는 그 큐티 말씀을 통해서 자기를 돌아보고, 어떤 분들이 보면 아, 큐티 힘들다 그렇게 하시는데요. 힘들면 지금 우리 밴드에 보면 댓글이 엄청나게 올라오거든요. 사람들이 자기 큐티 했던 것들을. 어떤 날은 정말 그 댓글 읽다가 시간이 많이 가는 그런 날도 있고요. 그 댓글만 읽어도 자기가 적용을 못하면 그 댓글을 통해서도 은혜가 되는 그런 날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말씀 가운데에 또 그 댓글을 통해서 적용하는 것들을 배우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배운 것들이 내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좀 점검하고 또 내가 그렇게 살려고 최선을 다하고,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 내가 살아가는 곳에서 나는 누구인가 돌아볼 수 있거든요. 직장에서 또 가정에서 부부싸움 할 때에도 자녀를 훈계할 때에도 내가 그 말씀대로 살려고, 요즘 우리가 그 요셉, 그 다윗, 야곱 가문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우리가 기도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대로 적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사실 우리가 올바르게 신앙생활을 하려면 저는 매일매일 어떤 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싸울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욕심 때문에 싸워야 되고, 또 사람마다 다르지만 자기의 어떤 게으름 때문에 싸워야 되고, SNS나 또 TV나 오락이나 뭐 드라마나 그러한 것들과 싸우지 않으면 계속 밀려서 그 어떤 신앙의 우선순위가 밀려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그런 싸워야 될 것들과 매일매일 싸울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준비가 덜 되어 있으면 일주일 동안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성찬식을 앞두고 은혜 받을 준비를 제대로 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각 목장마다 우리 목사님들은 오늘 예배에 못 오신 분들이 있으면 점검하고 돌아보아서 성찬식을 앞두고 제대로 준비해서 성찬식을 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